이후 노 전 대통령은 족벌 언론과의 힘겨운 싸움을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저는 언론을 권력으로서 어떻게 흔들 생각도 없지만, 그러나 언론에게 고개를 숙이고 비굴하게 굴복하는 정치인은 되지 않겠습니다.
언론과의 부당한 정권 유착 관계도 단호히 끊어나갈 것을 다짐합니다.
정부가 나서서 할 수 있는 일은 없습니다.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면 오로지 언론과의 부당한 유착관계를 끊는 것일 뿐입니다.
조중동은 비열한 방법으로 대통령 흠집내기에 나섰습니다. 퇴임 이후 노 전 대통령에 대한 수사가 시작되자 조중동은 죽은 권력에 대해 잔인할 정도의 공세를 퍼붓습니다. 검찰의 수사에 대해 조중동은 기다렸다는 듯이 온갖 추측기사로 권력의 편에 섰고 노 전 대통령은 너무나 큰 대가를 치루어야 했습니다. 이제 잘 사는 사람이 더욱 잘 살고 권력이 마음대로 조종할 수 있는 독재 권력의 시녀, 기형적 언론이 만들어질 위기의 순간이 왔습니다. 조중동과 한나라당은 소위 미디어 법안의 개정을 필사적으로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신문법은 참여정부가 신문시장의 독과점과 부당 경쟁을 없애기 위해 만든 것입니다. 신문시장의 70%를 독과점하고 있는 조중동. 돈봉투와 경품으로 판매 부수를 늘리려는 신문시장의 왜곡을 막기 위한 법안을 한나라당이 바꾸려고 합니다. 족벌 언론에게 막대한 이익을 주고 언론을 장악하려는 것이 신문법 개정의 이유입니다. 개정을 통해 무까지와 경품 제공이 허용됩니다. 대기업과 신문사의 뉴스 종합보도 채널 진입이 허용되고 하나의 신문사가 복수의 신문사를 소유할 수 있게 되며 발행 부수와 신문사 수입 신고의 의무가 없어집니다. 이렇게 되면 지상파 방송의 경우 소유지분 20%의 대기업 3, 4개가 지분을 나누어 가지면 방송을 소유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대기업과 신문사가 일정 비율의 지분으로 방송사를 운영할 수 있게 됩니다.
한국언론재단과 신문유통원 등을 통합, 정부가 예산과 인사를 관리, 언론의 통제가 쉬워집니다. 지방언론이 조중동 족벌 언론에 합병당해 지역 의제들이 사라지고 그야말로 무소불위의 족벌 언론 권력이 됩니다. 신문사와 대기업의 방송 소유를 가능하게 한 것도 큰 부작용을 낳을 것입니다. 대기업과 신문사가 지분을 소유하면 지상파를 소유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재벌과 결합한 신문사의 목소리가 더욱 커집니다. 당연히 관련 학계와 국민들의 법 개정의 부작용에 대한 반대의 목소리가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미디어 발전 국민위원회의 여론조사 결과 신문사와 대기업의 방송 겸영과 복수 소유 허용을 현업인과 언론학자, 일반 국민 대다수가 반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법안의 내용을 잘 알고 있을수록 반대 비율은 높습니다. 조중동뿐만 아니라 재벌까지 방송을 소유하면 언론의 비판 기능은 사라져 결국 여론은 가진 자들의 입맛에 맞게 왜곡될 수밖에 없습니다.
정부의 비판적이거나 경제 권력에 좀 저항적인 노동자들의 목소리, 지역의 목소리, 소수자의 목소리는 체계적으로 약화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이러한 것들이 한나라당 미디어 법안들이 관철돼서 대기업이 방송 뉴스 채널을 하고 보수적인 큰 신문사가 방송 뉴스 채널을 하게 된다면 결국 보수적인 집권 세력을 비판할 수 있는 세력의 목소리는 체계적으로 배제되고, 보수적인 목소리, 경제 권력에 가까운 집단의 목소리들이 자기의 이해에 맞는 목소리만 전달될 것이다.
이런 언론악법이 통과되기도 전에 방송통신위원회는 올해 안에 종합편성 채널을 도입하겠다고 밝혔고, 조선과 중앙도 이미 방송보도 진출을 위한 준비를 착착 진행 중입니다. 이들은 보도를 통해 현재 지상파 방송과 경쟁하겠다는 속셈을 공공연히 떠벌리고 있습니다. 지금은 우리의 국민들이 진실을 보는 눈과 정의를 외치는 목소리로 조중동에게 역사의 준엄함을 깨우쳐야 할 때입니다. 언론악법 통과를 기정사실화해 놓고 있는 한나라당과 조중동. 가증스럽게도 할 말은 하는 신문이라 우기고 있는 가짜 민족지 조중동. 이들에게 소중한 민주주의가 유린당하게 할 수는 없습니다. 반드시 언론악법 개정을 막아내야 합니다.
우리 사회의 모든 부정과 부패와 부조리의 근저에는 조중동의 폐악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런 조중동의 잘못된 행태를 응징하고 바로잡는 광고 불매운동과 또 이런 조중동에게 방송까지 안겨주려는 언론악법을 저지하고 폐기시키는 것은 한 가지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것은 바로 민주주의를 회복하는 일입니다. 민주주의를 회복하는 그날까지 우리 언론인들과 모든 민주시민들이 함께 힘을 합쳐서 힘차게 싸워나갑시다.
이것은 우리 국민 입장에서 보면은 언론의 무덤을 파는 것입니다. 노무현 대통령께서는 실제로 목숨까지 버리셨지 않습니까? 거기까지는 못한다 하더라도 우리가 다른 어떤 것을 아까워서 버리지 못하겠습니까? 국회의원으로서 정말 정치 생명을 걸고 언론악법을 막아내겠습니다.
재벌과 혼맥으로 결탁하고 정권과 야합해 자신들의 이익만을 쫓아온 조중동. 조중동은 민족을 등지고 민주주의를 좀먹는 사익 집단이며 범죄 집단입니다. 이들은 전직 대통령을 죽음으로 내몰고 진실을 왜곡했습니다. 이러한 조중동이 국민과 전문가들의 반대가 압도적인 언론악법의 통과를 위해 발악하고 있습니다. 방송 뉴스까지 장악해 조중동과 수구 세력, 재벌의 통치를 완성하려는 그들의 의도를 뿌리 뽑아야 합니다. 국민의 이름으로 언론악법 개정을 기어코 막아낼 것입니다.